통도사 마산포교당 정법사가 수행정진과 보살도 실천을 다짐하는 삼귀의 오계 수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올해는 어린이 수계의식도 함께 진행하며 한국불교 미래 희망을 꽃피웠습니다. 부산BBS 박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정법사 3기 어계와 5계 수계식은 통도사 율주 덕문 스님이 전계하상으로 참석했습니다. 통도사 율원장 도암 스님이 교수아사리로, 정법사 주지 강우 스님이 갈마아사리로 참여했습니다. 일례사는 통도사 율원학감 정본 스님과 현각 스님이 맡았습니다.
여러 선남자 선여인들이 지금 삼귀의와 오계를 받아가지고 이미 자기의 것으로 얻었기 때문에 반드시 잘 지켜야 합니다.
이날 재가 수계자는 영축불교대학과 일반 신도 등 246명입니다. 참회와 연비 등의 의식을 거친 수계자들은 부처님 제자로서 수행정진과 보살도 실천을 다짐했습니다.
이 공덕을 법계의 일체 중생에게 베풀어서 모두 보리심을 발하게 하며.
특히 올해는 20여 명의 어린이들이 처음으로 참석해 3기어계와 어린이 5계를 받았습니다. 당초에는 100여 명이 함께할 예정이었지만 최근 유행하는 독감 등으로 인해 정법사는 참여 인원을 축소했습니다.
요즘 이 어린이 불자들은 천연기념물처럼 귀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어린이 불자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한국 불교의 희망이기도 하고, 친구들과 서로 돕고 화합하라. 이것이 착한 어린이들의 계획이니 몸과 마음을 다하여 잘 지키겠습니까? 잘 지키겠습니까? 잘 지키겠습니까?
정법사는 불교대학뿐만 아니라 일반 신도들도 수계법회에 동참해 신행생활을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법석을 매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법의를 마련했고 어린이 불자들의 동참도 이끌어내면서 해마다 일신우일신하는 수계법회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박은옥입니다.